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판 스타터덱 이천십칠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국내에도 링크 소환에 사용할 수 있는 스타터덱 이천십칠이 발매되었네요. 박수! 하지만 이걸로 국내도 신마스터룰이 되었습니다. <laughs> 네, 구성을 보시면 일단 구축이 완료된 덱 한 세트 마흔세 장들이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공식 rulebook 한 권, 그리고 듀얼 필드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메인 카드는 링크 몬스터인 디코드 토커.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판과 마찬가지로 비트론이 들어있네요. 아니, 비트론 일러스트가 있네요. 네, 덱하고 이제 rulebook도 신마스터룰 대응 일 점 영이라고 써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이제 링크 몬스터가 추가되어 있죠. 이제 신마스터룰에 대한 건 뭐 다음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듀얼 필드도 링크 소환에 맞춰가지고 신마스터룰에 맞춰가지고 엑스트라 몬스터 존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메인 몬스터 존하고 마법 함정존 그리고 pendulum 존 표기도 다 되어 있네요. 그럼 수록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인 카드인 디코드 토커, 그리고 링크 슬레이어, 램 클라우더, 허니봇, 링크 스파이더, 비트론, 드라코넷, 신수왕 바르바로스, 사이바넷 유니버스, 죽은 자의 소생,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 힘, 갤럭시 서펜트, 환각룡, 사이버 드래곤, 포톤 스래셔, 이그자리온 유니버스, 벨즈 만드라고, 선봉대장, 크리터, 크리밴디트, 마슈마론, 카드카디, 라이트로드 헌터 라이코. 이것도 이제 텍스트가 고루고루 변경됐네요. 한글판도. 배틀 페이더, 속공의 허수아비, 이펙트 벨러, 블랙홀, 사이크론, 달에서 금지된 성창, 단결의 힘, 탐욕의 항아리, 욕망과 겸허의 항아리, 강자의 고통, 보급부대, 테라포밍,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 경류장, 파괴륜, 나락의 함정 속으로, 강제탈출장치, 데몬즈 체인, 마웅의 뇌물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네, 신규 수록 카드들입니다. 링크 몬스터인 디코드 토커부터 허니봇, 링크 스파이더. 지금 디코드 토커랑 링크 스파이더는 많이 사용되는 링크 몬스터죠. 그 외에도 노멀 페어레어로 수록된 카드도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럼 나머지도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걸로 또 디코드 토커랑 다른 카드도 세 장씩 모이겠네요. 뭐 스타터 덱 치고는 수록 카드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그제린 유니버스도 있고 뭐 이펙트 벨러에 블랙홀에 보급부대까지 들어있으니까요. 세 번째, 허니봇이 사이버스 쪽으로 지정만 안 돼 있으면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그 점은. 이것으로 뭐 다른 카드도 좀 더 구하기 좀 쉬워질 것 같네요. 아직까진 사이버스 덱을 짜기엔 사이버스 쪽 카드가 좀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바로 이번 주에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 pre-release 이벤트도 진행되고 바로 다음 주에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가 발매되니까 링크 소환과 신마스터를 본격적으로 국내에도 이제 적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